저희들 2009년 노사합의사항으로 주간연속 2교대제와 월급제가 합의를 했습니다. 그 합의 내용은 2011년 1월 1일부터 주간연속 2교대제 및 월급제 실행을 목표로 추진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의사항이기 때문에 저희들 2010년 요구안을 잡고 요구안을 보내서 교섭을 진행했습니다. 2011년 1월 18일부터 1차 교섭을 진행하고 현재까지 11차 교섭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사측에서는 전혀 안을 하나도 내놓지 않고 더 계약안 조정 신청 받는 날 4조 3교대라는 계약안을 내놨습니다. 4조 3교대는 저희들이 요구하는 것보다 현재 시스템보다도 훨씬 더 후퇴하는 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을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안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쟁의행위 찬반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쟁의행위 찬반투표를 진행했는데 가결률이 78%라는 높은 가결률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사측에서는 바로 직장 폐쇄를 단행한 것입니다. 야간조 동지들은 이미 출근도 못하고 야간조 동지들은 파업도 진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공격적 직장 폐쇄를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어쩔 수 없이 자동으로 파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살리도록 저희는 유성자본 박살내자!
유성자본 박살내자! 사수, 투쟁, 결사!